조금 알 것 같아요. 두근거려 잠 못 이루던 그날을 달빛을 바라보며 내일을 위해 소원을 말하던 그날을 어른이 되어 많은 걸 잃어버려도 변치 않는 단 하나의 꿈.
Oh my hero, 우리의 함성이 들리나요? 하나의 꿈을 꿔요. 승리를. 어른이 되어 많은 걸 잃어버려도 변치 않는 단 하나의 꿈. Oh my hero, 우리의 함성이 들리나요? 하나의 꿈을 꿔요. 승리를.
We all need a decent work where it's all kicking out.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 You don't need to call the fuss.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 It's obvious. We're just after cheap thrills. Since the last one pills. Still got to the hills. You know it's all kicking out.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 You don't need to cause a fuss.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 It's only us. It's only us. Rock me Amadeus. It's all kicking out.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 You don't need to cause a fuss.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 It's only us. It's only us.
I've paid my dues time after time. I've done my sentence, but committed no crime. And bad mistakes, I've made a few. I've had my share of sand kicked to my face, but I've come through. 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 and we'll keep on fighting to the end. We are the champions. We are the champions. No time for losers, 'cause we are the champions of the world.
결승전은 경기 내용도 그렇지만은 찬스에서 결정을 지어야 되는데 뭐 그게 이제 능력일 수도 있고 우리가 운일 수도 있고 뭐 많이 아쉽기는 하지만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고 지금 이제 우리 팀 전력이 여기까지 온 것도 선수들의 열정과 땀으로 왔기 때문에 뭐 이제 오늘 경기는 빨리 잊어야 되고 K리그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단지 이제 2011년도 또 올해 이제 홈에서 결승전을 치르면서 우리가 승부차기로 계속 졌기 때문에 홈 팬들한테 이제 너무 죄송하고 모든 총력을 K리그에 집중을 해서 다시 한번 팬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뭐 처음이 굉장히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오늘은 두 번째이기 때문에 그때보다는 조금 더 낫던 것 같고요. 선수들이 아무래도 뭐 외국 용병이 없는 가운데 굉장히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우리 선수들이 그 노력한 대가를 찾기 위해서 노력해 준 것이 오늘 결과로 나타난 것 같고요. 우리 선수들에게 굉장히 고맙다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예. 예선 때 또 성남이랑 승부차기에서 또 신아현 선수가 선방을 많이 했고 또 안정감 상당히 보이고 좀 우리 팀으로 봐서는 상당히 신아현 선수가 좀 큰 몫을 해주지 않았나. 뭐 신아현 선수뿐만 아니라 뭐 전 선수들이 그 우승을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입니다. 예, FA컵을 우승하고 싶었던 이유는 정규리그가 욕심 나기 때문에 우승하고 싶었고 이제 하나를 잡았기 때문에 두 번째 목표를 향해서 갈 거고요. 절대 뭐 상황은 거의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오늘 승리 계기로 정규리그도 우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우승 이제 챔피언으로서 부담이 참 컸는데 모든 선수들하고 이제 스태프들하고 잘 준비해갖고 네, 트로피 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평소에 이제 FA컵 이제 나가면서 단판 승부이기 때문에 무조건 승부차기까지 간다고 생각하고 평소에 이제 선수들하고 승부차기 연습을 많이 했던 게 오늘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분석도 하고 감도 어느 정도 무조건 분석했다고 글로 간 게 아니라 느낌을 많이 믿었어요. 지금 현재 1위를 하고 있는데 일단 다른 팀들보다 경기 수가 더 많이 했기 때문에 1위라고 생각 안 하고 앞에 뒤에서 쫓아간다는 생각으로 남은 경기 충실해갖고 K리그도 챔피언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다 우승했고 2연패 해가지고 너무 좋고요. 또 양팀 다 부상자 없이 잘 끝낸 것 같아서 좋고, 네, 너무 좋아요. 그냥. 일단 저희는 어린 선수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 이거 졌으면 아무래도 남은 시즌 운영하는데 좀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심리적으로 이 우승 하나 했으니까 아무래도 작년처럼 또 이 기세를 몰아서 후반에 한 지금 6경기 남았는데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단판 승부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한다고 생각했었고 평상시보다는 저희 팀이나 저나 경기력이 그렇게 좋았던 것 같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아무래도 상대가 힘싸움 하자고 했고 저희도 거기에 맞대응 하려고 한 거니까 그래도 저희가 또 힘싸움 해가지고 잘 이겨냈고 잘 버텨서 또 승부차기까지 가서 우리가 이겼다고 생각해요. 1시 반 경기라서 포항에서 오려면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서 오셨어야 할 텐데 이런 시간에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시고 함께 끝까지 지금까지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남은 경기 잘 해서 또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냥 뭐 말로 표현은 할 수 없지만 진짜 제가 축구하면서 제일 떨렸던 무대이기도 하고 제일 값진 경기였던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공 차다도 거의 대회 때나 결승 뭐 이렇게 골 넣은 그런 선수가 아니었어요. 어시스트만 하고 맨날 그런 남을 도와주는 역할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오늘 이렇게 그래도 제가 골 넣어서 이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팀 분위기에 제가 역할을 했다는 게 만족하고 이제 끝나고 내려가서 이 기쁨을 모두랑 같이 나누려고. 결정적일 때 제가 맨날 남을 주려고 자꾸 그러는 습관 때문에 그거를 많이 지적받고 그 이후로 훈련 때나 이제 제가 남을 안 주고 제가 해결하려는 훈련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처음에는 자신이 없어서 바로 때리려고 했는데 그 생각이 순간 스쳐가면서 첫 터치를 딱 하고 그때 골대를 보니까 이제 공간이 비어 있어서 그 주위에서 저한테 많은 지적을 해줬던 게 오늘 그 상황에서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오늘 조금 뭐 이렇게 골 넣어서 앞으로 경기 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감독님이 또 뛰게 주시면 이제 이런 자신감 계속 이어가면서 리그전 때도 이제 골을 넣을 욕심을 좀 내면서 이제 여유를 좀 찾아서 이제 마지막 남은 이제 리그 우승을 목표로 팀을 리그 우승으로 올려놓는 게 제 목표예요. 이제 뛰게 된다면 팀을 위해서 뭐 쓰러지는 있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제가 체력이 되는 데까지 뛰려고요.
아, 그래도 1년마다 하나씩 우승하니까 기분 좋네.
근데 이게 계속 매년 뭐든 하나라도 수집하는 팀이 그래도 명문의 그 조건을
예. 내가 포항 와갖고 지금 우승컵 몇 개 들었나? 5개?
5개.
5개 들었어요. 이쁘죠? 이루 말할 수 없죠. 예, 우승이라는 것과 준우승이라는 차이가 엄청난 차이기 때문에, 아, 오늘 <clears throat> 솔직히 진다는 생각은 안 하고 있었지만 좀 경기를 또 뛰고 그리고 나와서 경기를 보면서 마음이 많이 졸였던 그런 경기고 또 기억에 많이 남게 될 결승전이 될 것 같고, 우승이라는 그 타이틀을 또 우리 포항 이런 명문구단에 또 가져오고 오게 돼서 개인적으로나 팀적으로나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 전주에서 또 이기기 힘든 그 원정팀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 하나하나 따지다 보면은 저희에게 좀 많이 악조건 속에서도 저 포항시나 포항구단이나 그리고 팬분들이 저기 서포터스 저기 원정석을 너무 많이 채워주셔가지고 그게 큰 힘이 된 것 같고 그게 마지막까지 선수들이 뛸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축구를 그만둘 때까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더 해보고 싶은 욕심은 있고요. 팀이 우승을 하는데 일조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저한테는 크나큰 영광이고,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팀이 어려울 때 그리고 팀이 잘 나갈 때 그리고 컨트롤 해줄 수 있는 그런 최고참으로서의 그런 마음가짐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내년에도 포항에랑 같이 할 수만 있다면 3연패에 도전하고 싶은 그런 야심찬 생각을 가지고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짜릿함도 있지만은 좀 긴장감도 너무 있다 보니까 어느 대회보다는 좀 뭐랄까 매력이 있는 그런 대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보다 우승했을 때보다는 약간 좀 덜 긴장도 있고 잘 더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몸 괜찮았고 <clears throat> 그냥 좀 상대 미드필더가 약간 맨투맨식으로 들어와서 약간 좀 플레이하기 어려운데 그냥 우리가 좀 더 약속이나 좀 더 결승전이다 보니까 좀 모험적인 것보다는 그냥 좀 더 안전하게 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좀 다르게 차는데 저번에 한번 성남이랑 할 때 승부차로 이기고 올라와서 가지고 왠지 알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반대로 차봤는데 막혔어요. 올해도 전부 다 FA컵 우승하고 나서부터 좀 더 편안하고 재밌게 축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려운 뭐 전북 원정에 와서 뭐 저희가 이렇게 우승을 했는데 뭐 상대편인 뭐 전북 현대한테도 뭐 굉장히 뭐 잘 안 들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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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듣는다고 말씀.
네.
<laughs>
아, 뭐 전북 현대도 뭐 좋은 경기 했는데 오늘 저희가 좀 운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 남은 뭐 이번 우승을 계기로 남은 리그도 꼭 준비 잘 해서 저희가 더블 할 수 있도록 준비 잘 하겠습니다. 사실 원정 온당 한 3,000명 정도 오신다고 해서 뭐 내심 많이 힘을 얻었고 그 3,000명이 저희한테는 뭐 3만 명보다 더 값진 팬들이기 때문에 그 팬들의 기대에 보답한 것 같아서 뭐 우승을 해서 정말 기분이 좋고 그 팬들이 가는 발걸음이 뭐 저희로 인해서 좀 가볍고 뭐 즐겁게 되셨으면 너무 좋겠어요. 네. 뭐 힘든 상황에서도 일단 응원해주는 팬들이 있고 내 이름을 연호해주고 내 팀을 이렇게 응원해주는 분이 있으면 뭐 사실 힘든 상황에서 좀 멈춰야 되는 상황인데도 그런 힘이 사람의 그런 힘은 무한대라고 하잖아요. 예, 그런 보이지 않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선수들한테는 뭐 굉장히 크게 느껴져요. FA컵은 리그하고 다르게 또 단판 승부로 계속 경기를 하기 때문에 뭐 사실 뭐 그런 희열을 많이 느끼고 이겼을 때 뭐 다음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집중해야 된다는 그런 단결력이나 뭐 선수들의 집중도가 상당해요. 예, 그런 부분은 저희가 FA컵을 두 번, 이제 두 차례 연속 우승하면서 그런 부분을 많이 느꼈고 이제 내년엔 저희가 최초로 좀 3연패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예.